보이지 않는 손에 김인호입니다. 어, 저의 코너 길을 두고 왜 길 아닌 데로 가나를 통해서 지금 어, 세, 네 번째 에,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드릴 뭐, 요지를 먼저 제목으로 어, 말씀드린다면 수렁에 빠진 부동산 정책, 발상의 전환만이 살 길이다, 막 이렇게 에, 붙입니다. 어, 시작 동시에 결론입니다. 저는 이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의 이 난맥상, 참상, 그로부터 초래되는 국민 경제의 이 피폐, 국민들의 참상을 보면서 어떻게 여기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 완전히 발상을 바꿔서부터 원점에서부터 다시 시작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게 제 결론인데 왜 그런가는 먼저 번 회에 대충 말씀을 드렸어요. 어, 사실은 막 그것으로서 제가 드려야 될 것, 우리가 아까 먼저 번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know what, 뭐가 문제의 본질이냐, 어디가 잘못되어 있는 거냐, 어, 왜 그런 잘못이 났느냐, know why를 지금까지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그렇게 제대로 그 부분을 이해하면 어떻게 해야 될 건가? know how는 저절로 나오는 거죠. 답은 저절로 나오는 거죠. 자, 보십시다. 우선 우리 수렁에 빠진 부동산 정책에 있어서 제가 어 먼저 번은 전회에서 지적한 바와 같이 현황을 첫째 직시하라, 직시하자. 어, 오늘 말씀드린 건 전부 대안에 관한 겁니다. 주택 보급률 지금 백오 퍼센트 아니다 말이에요. 주택 보급률을 백오 퍼센트라고 생각하고 접근하면 백전백패다. 잘해야 구십오 퍼센트가 될까 말까다. 이것이 전제돼야 됩니다. 국민이 원하는 주택이라는 개념에서 봤을 때는 주택 보급률이 결코 백 퍼센트에 도달해 있지 않다. 이걸 먼저 출발점으로 해야 됩니다. 두 번째, 부동산 정책의 목표를 분명히 세워야 됩니다. 투기 억제, 무슨 불로소득 환수, 이거는 부동산 정책의 목표가 아니에요. 초, 부수적으로 얻어질 수 있는 부수효과가 될 수는 있을지 몰라도 목표가 될 수가 없습니다. 목표는 우리 국민 주거의 안정, 또 국민들의 주거 개선에 대한 간절한 소망을 어떻게 충족시켜 줄 것이냐 가 부동산 정책의 목표가 돼야 됩니다. 이 목표를 분명히 설정해야 됩니다.
뭐 어, 지금은 그런 계제도 아니지만 경기를 띄우기 위해서 부동산 정책을 활용한다. 이따위 생각은 아예 애초에 갖지 말아야 된다 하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는 내가 말씀드린 것이 토지 문제가 중요하다. 정부의 역량은 토지를 어떻게 많이 공급할 것이냐 하는데 모아져야 된다. 거기에는 몇 가지 방안이 있겠죠. 옛날에는 뭐, 어? 이 정부가 직접 대단지를 조성을 해가지고 거기 걸쳐있던 모든 개발 제한을 다 풀어버리고 그래서 주택을 많이 지어서 공급함으로써 주택 문제를 해결한 적이 있었어요. 노태우, 전대우, 전두환 대통령 때부터 노태우 대통령 때까지 걸쳐서 이루어졌던 분당, 일산 신도시 건설에서부터 시작되었던 그러한 정책들을. 근데 지금은 오히려 그런 쪽보다는 도시 재개발, 도시의 새로운 재생, 구도시를 어떻게 하면 재생하느냐 이런 쪽으로 더 역량이 모아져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그것이 바로 토지의 생산성을 높이는 것이고 따라서 토지도 재생산 가능한 지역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명제에 적합하게 되는 것이다. 그죠? 투기의 다음으로 투기의 개념을 없애라. 정부가 앞으로 투기란 말을 쓰지 말아라 하는 게 제 대안입니다. 정의되지 않는 말을, 않는 용어를 쓰는 거, 이같이 위험한 거 없어요. 뭐 말이 조금 빗나가지만 요새 걸핏하면 서민들을 위해서 뭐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서민이란 말은 경제학에서 혹은 법령에서 정의되지 않은 개념이에요. 뭐가 서민입니까? 우리 정부 혹은 학문에서는 이미 정의되어 있는 개념이 있습니다. 서, 저소득층, 국민 중위소득의 반 이하 최하소득까지를 저소득층. 거기서부터 국민 중간소득을 거쳐서 상위소득, 최상위소득의 반까지를 중산층, 그 이상을 고소득층 이렇게 분류를 합니다. 개념이 명확하고 통계적으로 다 추, 숫자로 추출될 수 있는 개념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정부가 적어도 정책을 쓸 때 그 정책의 주요 대상으로 하는 개념은 분명하게 정의될 수 있는 개념이 돼요. 정의되지 않는 개념을 가지고 하는 정책, 이거는 근본이 부터 잘못되어 있는 거다. 두 개의 개념을 없애라. 실, 따라서 실수요자, 투기 수요자 이런 헛소리 하지 말아라. 실소유자가 어디 있고 투기 소유자가 어디 있냐. 구분 불가능한 거다. 거기에 대한 인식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도 못 알아듣는 사람들 참 큰일인데요. 못 알아듣는 사람이 많을 거고 이 정부에 있는 사람들 못 알아들었다. 당신 날 말 못 알아들었다. 이렇게 이야기 많이 할 겁니다. 누가 실수요자고 누가 투기 수요자인가 구분 가능합니까? 세 번째로 아까 이야기한 것, 지난번에 이야기한 것 같이 부동산 소유에 대한 규제를 모두 다 풀어라. 몇 채를 갖든지 큰 집을 갖든지 작은 집을 갖든지 일체 규제하지 마라. 단 집을 살 때 사는 자금이 뭐 블랙마켓에서 만들어진 자금이 아닌 정당한 자금인가 여부만 세제당, 세정당국에서 확인하면 되고, 만약에 집을 팔고 사는데 이익이 났으면 거기에 적절한 세금을 붙이고, 만약 다주택을 사서 자기가 한 채는 살고 나머지를 임대해 줬으면 임대소득에서 적당한 세금을 붙이는 것, 그것으로서 정부 역할은 충분하다. 다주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갖다가 절대로 타깃이 하지 마라. 다주택 가진 사람은 결국 말을 바꾸면 임대, 임대사업자가 잠재적인 임대사업자입니다. 어디 집을 여러 채 가지고 사는 거, 별장을 하나쯤 가지고 가지는 경우 외에 집을 여러 채 가지고서 뭘 하겠습니까? 결국 누구한테 빌려준단 말이에요. 그것은 결국 국민경제 전체로 봤을 때는 임대주택의 공급이 돼야 공급원이 되는 겁니다. 절대로 그 집을 여러 채 가진 사람을 갖다가 투기꾼으로 보는 그런 정책, 그런 졸렬한 정책을 쓰지 마라. 부동산에 있어서 공급은 주택업자, 건설업자에게 맡겨라. 크게 짓건 적게 짓건 분양을 어떻게 하든 뭐 요새 흔히 하는 선분양 형태에 이건 문제가 많다. 그래서 뭐 요새 또 후분양하는 방안을 강구한다고 그러는데, 이 선분양이라는 게 주택금융을 하는 한국적 독특한 아주 어, 유용한 방법이에요. 어, 뭐 이거 이외에 더 좋은 방법이 있는지 난 모르겠는데 뭐 후분양 한다면 더 좋죠. 그 대신 가격이 많이 올라가겠죠. 이 후분양 하든지 뭐 자금 능력이 있는 사람은 다 지어가지고 팔면 좋고, 집을 완성해서 팔아도 좋고, 중간점 골조, 골조만 만들고 나머지는 분양해서 들어오는 사람들이 자기 취향에 맞게끔 인테리어를 하게끔 하, 해도 좋고, 다 시장에 맡기라. 정부가 이래라 저래라 할 필요가 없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가격에 관한 문제입니다. 집값을 뭐 비싸게 받건 싸게 받건 정부가 일체 가지 알려고도 하지 마라. 분양 원가제를 공개하라. 원가를 공개하라. 이거같이 한심한 정책이 없어요. 어떻게 원가를 알 수가 있습니까? 원가란 것은 경영자의 하나의 경영 전략입니다. 예? 제가 공무원 생활을 할 때 과장 때 원가 조사 과장이라는 걸 했어요. 원가 조사. 대한민국 모든 주요 물품의 원가를 제가 조사해가지고 값을 정해주는 그런 일을 옛날에 수십 년 전이지만 했단 말이에요. 원가 조사 과장을 하고 나서 내린 결론은 뭐냐? 원가는 알 수가 없다. 이것이 제 결론입니다. 그 당시에는 원가 플러스 알파, 즉 적정 이윤, 그래가지고 이 값만 받으라. 정부가 정해주는 주던 시절이었는데 원가가 얼마냐 알 길이 없습니다. 그걸 알려고 하는 순간, 정부가 원가를 알려고 파악하는 순간 수렁에 빠집니다. 시장에 맡기면 돼요. 경쟁을 붙이면 됩니다. 경쟁을 붙이면 많이 받으라고 해도 많이 받지 못해요. 원가 또는 공개제, 원가 상한제, 원가 공개제 하는 시장 경제에서 가장 나쁜 정책이 가격에 관여하는 정책입니다. 제가 원가조사과장, 물가정책과를 정책국장을 제일 오래 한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반성을 하는 의미를 곁들여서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거기에 대해서 제 생각에 이견이 있는 사람과는 하고는 언제든지 저는 토론할 요의가 있습니다. 부동산 금융에 대해서는 지난번에도 이야기드렸지만 금융기관의 자율성을 최대한 살려라. 도대체 금융이 돈을 빌려주면서 내가 어떤 조건에서 빌려주겠다. 또 빌려주는 수, 요율은 어떻게 하겠다. 이걸 스스로 정하지 못하는 금융기관. 이게 무슨 금융기관입니까? 이거는 정부의 관청의 일부, 일부예요. 그걸 함으로써 금융기관이 비로소 돈을 빌려가는 사람들의 신용과 경영상태나 모든 걸 조사하고 그걸 평가하는 법을 개발하고 그렇게 해서 금융 발전, 나라 금융은 그런 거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저, 정부가 정해주는 대로 받고 빌려주라면 빌려주고 빌려주지 말라면 빌려주지 말고 이 짓 하는 동안에 금융은 언제 발전하겠는가. 모든 금융기관이 똑같은 요율을 적용한다. 똑같은 조건에서 금융을 제공한다. 이거 담합 아니에요?
경쟁에서 가장 경, 경쟁법에서 체제에서 타깃시하는 것이 담합입니다. 이 담합을 정부가 스스로 조장하고 있단 말이에요. 조장 정도가 아니라 주도하고 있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제가 어느 언젠가 이야기하겠습니다만 대한민국의 경쟁 재해, 저해 제일 사범은 정부 자체다. 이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부동산 세제 정말 심각하게 고려해야 되죠. 아, 지난번 말씀드린 것 같이 기계적 조세 법정주의에서 벗어나서 부담의, 조세 부담의 전가를 가져오는 것은 정부가 행정명령으로 행정적 조치로 임의로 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이 헌법의 조세법정주의의 기본 정신이다. 따라서 공시지가를 올려가지고 하루아침에 이 보유세, 재산세를 몇십 프로씩 올리겠다. 이거 위헌적 발상이에요. 저는 정말 제가 법률을 공부한 사람으로서 이거는 위헌이다. 나 누가 위헌 소송을 제기하거나 위헌 소원을, 헌법 소원을 제기한다면은 저는 충분히 헌법재판소에 의해서 어, 신중하게 검토돼야 될 사항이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만약에 재산세라고 하는 보유세를 강화하려면은 반대로 거래세는 가볍게 풀어줘야 됩니다. 자, 그러한 세금 하에서는 내가 이 집을 가질 이유가 없다. 난 처분해야 되겠다. 하면 쉽게 처분할 수 있게 해줘야 돼요. 보유세도 높이고 거래세도 높이고 취득세도 높이고, 자, 이리 되면 팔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집을 갖고 있기에는 아무 수입이 없고, 지금 우리나라 대부분 은퇴한 사람들이 집을 가지고 지금 갖고 있는 고민이 여기서부터 출발하고 있단 말이죠. 보유세를 높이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 집을 보유하는데 팔아가지고 내가 이 집도 팔아야 되겠다. 근데 팔아가지고 그, 그 집 동등, 최소한도 동등한 집으로 옮길 수 있는 수준, 그것이 보유세의 한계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내가 정부가 세금을 너무 물려가지고 너 내 멀쩡한 집을 갖다 팔고 집을 줄여가지 않으면 이 세금을 감당할 방법이 없다. 이렇게 된다면 이거는 정부가 의한 조세에 의한 국민의 수탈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일을 해서는 좀 안 됩니다. 만약에 이런 정부가 계속된다면 국민의 저항에 직면할 것이다. 국민들이 조세 저항 대부분이 이 세금이 너무 무겁다, 불합리하다 라는 것이 국민적 인식이 될 때는 그 정부는 어떤 세계 어떤 정부는 존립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모든 정부가 다 무너졌어요. 이 문재인 정부가 각별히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에, 그렇게 놓고 어, 생각을 할 때 우리 정부의 주택과 토지 기능을 재정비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국토교통부의 조직표에 들어가서 쭉 보니까 옛날에는 토지국이 있었고 주택국이 있었는데 지금 두 개가 합쳐져 가지고 주택토지실이 돼 있더군요. 그리고 밑에 국장 네 명이 있어가지고 둘이 주택에 관한 거, 둘이 어, 토지에 관한 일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아마 제가 마음대로 기구를 정하라고 한다면은 한 세 명, 국장 세 사람 분의 업무는 토지에 매달리고 한 사람 정도가 주택 업무를 하면 충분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결과적으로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서 새로이 시행한 부동산 대책, 정책이 아니에요. 대책이에요. 대책 전부를 토지 규제를 하는 거, 투기 규제하는 거, 세제 등을 갖다가 원점에서 재검토해야 된다 하는 것이 저희 생각이고, 저뿐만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나라의 유명한 부동산 학자들 또 케이디아이 학자들도 이런 방향으로 생각을 시작을 한 것 같습니다. 어, 뭐 개중에는 정부가 겁이 나서 하고 싶은 말을 다 못하고 있는 사람도 있는 것 같은데, 어, 분명히 이야기하는데 이 정부 들어와서 새로 신설한 이 많은 규제들을 다 원점에서부터 다시 제, 시작하지 않는 한은 나는 이, 이 수렁에서 벗어날 길이 없다. 근데 뭐 못하겠죠. 그러나 못한다면 못 벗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부동산 때문에 이 정부는 앞으로 정말 정말 어려운 상황을 맞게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저는 정말 어, 이, 이 정부를 위해서도 그런 충고를 해주고 싶습니다. 과연 그런 게 가능할까? 뭐 이 정부가 국민을 위한 정부인가 아닌가 스스로 판단해 보면 난 답이 나온다고 봅니다. 국민을 위하는 정부, 국민의 주거 안정과 주거 개선을 어, 부동산 정책의 목표로 하는 정부라면은, 또 그것을 위해서 진정으로 고민한 적이 있다면은 나는 저관 그런 길을 택할 것이다. 과거로부터 유효한 경험을 얻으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단 한 번이라도 해본 적이 있는가? 해보면 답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변창흠 장관이 새로 이제 취임을 해가지고 앞으로 뭐, 뭐 정책을 내놓을 걸 텐데, 어, 어떤 경제학자의 사람을 조지스도 변창흠 이렇게 어, 불렀더군요. 어, 과연 무슨 기대를 할 수 있을 건가? 공급에 조금 더 김현미 장관보다 역점을 둘 것 같은 그런 인상은 받았습니다. 그러나 투기 규제, 뭐 불로소득 환수, 이 정부의 부동산 대책의 제일, 이 목표에 대해서는 그대로 이것을 유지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렇다면 장관을 왜 바꾸느냐 말이에요. 정책을 바꾸지 않을 바에야 왜 장관을 바꾸느냐. 장관 한번 바꾸면 비용이 얼마나 드는 줄 아십니까? 엄청나게 많은 비용이 들죠. 국에 가서 그, 그, 참 청문회 할 때 그거 보십시오. 얼마나 국가적 낭비가 그 들어가나요? 근데 막상 바꿔놨더니 옛날 하던 정책 그대로 계속한다. 그럴 바에 뭐로 장관을 바꿉니까? 나는 변창흠 장관이 정말 그 조지스터적 발상에서만 머물지 말고 그걸 뛰어넘는 새로운 발상을 가지고 기존의 부동산 정책을 영점에서부터 재검토해가지고 새로운 부동산 정책의 방향을 제시해 주기를 간절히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덧붙이는 것은 지금 아무도 걱정 안 하는데 이 우리나라 부동산 버블이 꺼지는 날이 오면 어떻게 될 건가. 지금 부동산 엄청나게 올라가 있는 이 여기에 끼어 있는 버블이 어떤 이유로 꺼질 때가 오지 않을까. 그럴 때는 한국 경제가 어떻게 되는 건가. 일본의 잃어버린 이십 년이 거기서부터 시작되었다. 일본은 부동산, 개, 주택이 아닌 법인의 부동산에서부터 시작했는데 우리는 개인의 부동산에서 문제가 생기게 된다면 그보다 훨씬 더 심각한 문제가 한국 경제에 생길 것이다. 여기에 대한 대비도 서서히 해 나가야 되지 않겠냐 하는 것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이 부동산 정책의 대안으로 그동안 제가 생각했던 것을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손의 김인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